그는 단 한 끼의 음식을 잘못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모든 걸 잃을 뻔했죠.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요리사라는 꿈 하나만 품고 멀고 낯선 나라로 왔습니다. 언어도 친구도 없었습니다. 그저 꿈 하나만 믿고 버텼죠. 하지만 그날 손님 하나가 음식을 먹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게 한국 집밥이라고? 이건 그냥 실패작이야. 그 한마디에 그의 자존심은 무너졌습니다. 주방 한쪽 구석에서 그는 머리를 감싸쥐고 말했습니다. 내가 왜 여기까지 온 걸까? 그날 밤 눈물이 베개를 다 적셨습니다. 아침이 와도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. 그런데 그때 할머니가 써준 메모 하나가 떠올랐습니다. 사랑을 담아 천천히. 그 말처럼 그는 다시 시작했습니다. 이번엔 급하지 않았고 한 끼 한 끼에 마음을 담았습니다. 며칠 뒤 다시 찾아온 손님은 그날 그 셰프였습니다. 그는 조심스레 한 입 먹더니 표정이 변했습니다. 이게 진짜 한국의 맛이구나. 그 한마디가 무너졌던 그의 심장을 다시 뛰게 했습니다. 요리 대회에 나가 그는 한국식 집밥으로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. 사람들은 물었습니다. 이건 어디서 배운 요리인가요? 그는 대답했습니다. 이건 음식이 아니라 제 뿌리이자 한국인의 마음입니다. 그의 진심은 모두의 마음을 울렸습니다. 지금도 그 청년은 외국 한켠의 작은 식당에서 한국의 맛을 전하고 있습니다. 그가 만든 건 단순한 한 끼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녹이는 따뜻함이었습니다. 오늘도 누군가는 작은 정성 하나로 세상을 감동시키고 있습니다. 한국인, 당신이 자랑스럽습니다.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